안녕하세요, 김필산입니다. 죽은 후에 경험한다는 임사체험을 심리학도 신경과학도 아닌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요? 임사체험을 경험해 보신 분이 있나요? 그러니까 죽기 직전 혹은 죽고 난 후에 경험하는 이상하고 신비한 경험이요. 죽고 난 후라고요? 언데드입니까? 심장마비, 질식, 뇌 손상 등의 급성질환 때문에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상황에서 응급의료를 통해서 살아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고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이미 뇌사 선고가 내려진 의학적으로는 죽었던 사람이 다시 깨어나게 될 때 의식이 있었고 어떤 것들이 기억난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죽음 직전에 모든 사람들이 이런 임사체험을 경험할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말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단지 죽기 직전에 극적으로 생환한 극소수의 사람들의 보고만을 데이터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죽기 직전에 이런 임사체험을 한다고 생각할 수 없죠. 그러나 놀라운 점은 죽음 바로 직전에 생환한 사람들의 많은 임사체험 보고가 굉장히 일관적이고 비슷하다는 거죠. 바로 빛나는 터널에 대한 이야기, 주마등 기억, 그리고 내 육체를 아래에 놓고 바라보는 유체 이탈 경험입니다. 멀리서 빛이 비치는 어두운 터널을 보았고 그 터널을 지나며 영원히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결국엔 되돌아오니 깨어나게 되었다. 터널을 건너게 되면 결국 죽게 되는 것일까요? 또 다른 공통 경험은 주마등입니다. 인생의 주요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짧은 시간에 순식간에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갔다. 주마등을 본다는 말이 진짜로 일어나는 일이었나요? 임사체험의 가장 놀라운 공통적인 경험은 바로 유체 이탈입니다. 자신의 신체를 위에서 3인칭으로 내려다보는 기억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의식이 공중에 둥둥 떠서 자신의 신체를 내려다본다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영혼이 육체에서 분리되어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거지. 육체와의 결속이 끊어지면 바로 요단강 건너는 거고 영혼이 다시 돌아와서 육체와 결합하게 되면 극적으로 살아 돌아오는 거죠. 임사체험을 과학적 이론으로 설명할 가망성이라도 있나요? 과학 대신 종교가 이걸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빛이 있는 터널을 지나가는 건 그 터널의 끝에 천국 같은 사후 세계가 있는 거고, 주마등 현상은 환생하기 전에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고 업보를 측정하는 것이고, 유체 이탈은 영혼과 몸이 분리돼서 자신과 몸을 내려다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야, 필산아, 이 세상에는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게 많이들 있단다. 이건 뭐 그 중에 하나인 거고, 과학을 믿는 건 종교를 믿는 거랑 비슷한 거야. 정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김필산의 사이언스 비치를 당장 구독하고 컨텐츠를 정주행해서 과학적 사고를 기르십시오. 신경과학에서 주로 제기하는 설명은 임사체험이라는 뇌의 이상활동으로 인한 환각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밝은 빛이 나는 터널에 대한 경험은 수술 전 투여하는 약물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고, 이 경험은 죽기 직전의 수술이 아닌 다른 때, 예를 들어서 마약에 의해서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마등 현상은 이 약물의 기억 부위를 담당하는 해마를 자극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유체 이탈 현상은 육체의 공간 좌표를 측정하는 뇌의 기능이 잠시 고장나서 마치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드는 현상이라는 거죠.
이런 설명이 만족스러우신가요? 임사체험에 대한 과학적 설명은 여전히 불충분하고 그 데이터 또한 많지 않으며 실험을 통해서 입증하기도 불가능합니다. 2020년에 블랙홀에 대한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위대한 물리학자 로저 펜로즈와 그의 양자의식 연구 파트너이자 마취과 의사인 스튜어트 해머로프는 임사체험에 대한 다른 식의 설명을 시도합니다. 바로 조화객관 환원 이론이죠. 그들은 의식이 물리학에서 얘기하는 양자 중력에 의해서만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이며 임사체험 또한 이 방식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에 의하면 의식은 뉴런이라는 뇌세포 내부의 아주 작은 원통형 기관인 미세소관 내부에서 양자 파동이 정보를 전달하는 현상입니다. 이 파동은 우리가 말하는 전기적인 뇌파와는 다른 양자적 파동이기 때문에 여러 정보가 중첩된 상태로 존재하는 거죠. 이 상태를 그들은 전의식이라고 말합니다. 이 전의식 상태의 중첩 파동은 파동의 상태로 미세소관 내부의 공간을 따라서 이동하게 되는데, 뇌 전체적으로 이 양자 파동은 조화롭게 얽힘 상태, 그러니까 EPR 상태를 이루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중력이 많이 모이게 되면 상대성 이론과 OR 이론에 의해서 파동의 붕괴 현상이 일어나서 입자로 변합니다. 그 순간에 순식간에 중첩 상태가 해지되면서 얽혀있는 뇌 전체의 모든 정보 파동이 하나의 일관된 정보를 떠올리게 되는데, 그게 바로 전의식이 의식으로 전환되는 때고 우리가 느끼는 의식의 명료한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론이 임사체험을 어떻게 설명하나요? 펜로즈와 해머로프에 의하면 죽음 직전에 중첩된 상태의 양자 파동이 미세소관을 넘어서 육체로 이탈하고 병원 응급실 내부의 공간을 퍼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육체를 넘어서 공간에 퍼진 의식 양자 파동은 의식 이전의 전의식으로서 우리의 육체를 영혼 형태로 바라본다거나 밝은 빛의 터널을 경험한다거나 시간적으로 동시에 많은 양의 중첩된 양자 파동적인 기억이 떠오른다거나 하는 희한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죽게 된다면 이 중첩된 파동의 전의식은 우주로 완전히 퍼져버리게 될 것이고, 만약에 그 중첩된 파동이 붕괴되어서 입자로 관측하게 된다면 의식에 대한 정보는 빈 공간에서 육체 내부로 급격히 축소되어서 단일한 의식을 구성하게 되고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 육체를 이탈하는 의식, 죽으면 양자 정보가 전의식이 되어서 우주로 퍼진다고? 이게 지금 과학이론이 맞긴 한 거죠? 그렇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이 사이비 종교 이론 같은 이론에 우리의 위대한 물리학자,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로저 펜로즈께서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이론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건 뭐죠? 의식이 육체를 떠나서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유체 이탈의 사례에서도 드러나듯이 의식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는 양자파동은 육체를 떠나서 공간에 퍼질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육체가 없더라도 의식은 작동할 수 있다는 말이죠. 우리는 이 이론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는 특이점주의의 일종? 아니면은 종교와 과학을 결합하는 뉴에이지 과학? 조화객관 환원 이론은 많은 비판에 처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양자의식 이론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과연 과학 이론이 맞긴 할지 김필산의 방식대로 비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필산이었습니다.